솔직히 이거 다들 참고 쓰는 거 맞죠? 예쁜 마우스패드 샀더니 온종일 마우스 하니까 손목 아프고, 손목 보호되는 거 샀더니 회사에서 나눠준 것처럼 너무 못생겼고, 고민하다 삼 년 전 이 쿠션 비스킷 마우스패드를 만들었어요. 책상에 이거 하나만 올려도 기분 좋아지는데 손목까지 푹신하게 받쳐줘서 편하거든요. 만든 거 다 판매돼서 품절이었는데 이런 거 계속 찾았는데 꼭 재입고해주세요 요청이 많아서 이번에 비스켓 롤이랑 같은 원단으로 만들었어요. 이거 제가 삼 년 전에 처음 마우스패드 출시했을 때부터 쓰던 건데요. 이번에 새로 만든 거랑 쿠션감 거의 차이 없죠. 겉보기엔 똑같은 쿠션 아니야? 할 수 있는데 저희는 오래 쓸 수 있게 튼튼한 쿠션으로 넣었답니다.
이거는 그거는 얼마 안 가.
이거는 얼마 안 가겠죠?
한 장에 오천 원.
응. 오천 원. 근데 우리가 쓰는 건 오만 원.
팔목에 쓰는 거는 계속 되니까 죽으면 안 돼.
응. 응, 응.
밑에는 미끄럼 방지 원단도 덧대서 화나서 마우스 강클해도 이건 안 움직인답니다. 실수로 커피 쏟아도 생활 방수는 가능해서 그냥 휴지로 쓱 닦아내면 돼요. 따뜻한 모카 브라운, 톤 다운된 dusty blue, 깔끔한 블랙까지 세 가지 컬러로 나왔는데 링크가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에 마우스패드라고 적어주세요.